고대 시대에는 부족 간에 언약을 맺는 일이 많았습니다. 서로 다른 부족 간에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공유하기 위해 언약을 맺으면 두 부족은 강력한 하나가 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상대방에게 다 주고 공유합니다. 언약은 강한 결속력을 주었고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언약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세 마리 이상의 큰 동물들을 죽여서 피를 쏟아 피의 길을 중간에 만듭니다. 각 부족의 대표를 뽑아 대표 간의 코트, 겉옷을 교환하여 각 부족의 권위를 공동 소유합니다. 무기를 교환함으로 각 부족의 힘이 상대방의 힘이 됩니다. 피는 생명, 즉 목숨을 의미하는데요. 동물의 피를 흘려 언약식을 맺는 것은 내 목숨을 걸고 상대방과의 언약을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부족의 대표가 손목에 피를 내어 서로의 피를 섞어 두 부족이 이제는 한 피가 되었음을 알리고 손목에 난 상처는 언약의 증거로 삼게 됩니다. 부족 간의 이름을 교환하는데요. 각 부족 이름에 상대방의 이름을 끼워 넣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결혼식 후에 남편의 성을 부인의 이름 맨 뒤에 끼워 넣는데요. 이 또한 결혼이 언약의 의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몸을 상징하는 빵과 피를 상징하는 와인을 함께 먹고 마십니다. 이러한 의식을 거쳐 서로 완전히 달랐던 두 부족이 완전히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됩니다. 언약을 가장 잘 이해하고 지켰던 사람들은 흑인, 인디안들이었고 또 마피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기에 갖고 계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고 싶으셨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셔서 다시 자녀로 되찾아 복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람과 첫 언약을 맺으십니다. 자식이 없는 아브람에게 언약을 통해 너의 후손을 무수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완전한 언약을 맺게 됩니다. 예수님은 인간들의 대표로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습니다. 동물의 피가 아닌 예수님 자신의 피를 십자가에서 다 쏟아 흘리심으로 우리를 대신한 희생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허리에 창자국과 손에 못자국이 그 사랑의 증거이자 언약의 증거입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하신 말씀을 되새겨봅니다. 크리스찬이란 작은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크리스찬, 즉 주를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이름 또한 갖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과 공동 상속자가 되어 하나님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는 자녀로 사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전신갑주가 다 우리의 것이 됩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 세상 끝날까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리라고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시행하시겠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언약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